우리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자, 승리하셔서 축하합니다. 늘 보이다가 안 보이는 사람들은 아직도 휴가를 가신 모양입니다. 안 보이는 사람들이야 원래 뭔지 하는지 모르죠. 늘 기도하러 오신 분들이야 갑자기 안 보이면 어디 가신 거겠죠. 아니면 크게 아프든지. 아프면 연락이 오는데 <laughs> 연락을 안 온 거 보면은 아픈 것은 아니고 어디 놀러 갔든지 그러니까 안 오시겠죠. 자, 오늘 천국은 오늘 25절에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종이 이 주인에게 우리가 밭에다가 좋은 씨앗만 뿌렸는데 가라지가 어쩐 일입니까? 우리는 가라지 하나도 안 뿌렸는데 왜 가라지가 나옵니까? 가라지가 섞여 들어갈까 봐 곡식을 우리가 채질하잖아요. 가라지 씨 다 빠지라고 채질까지 해가지고 올맹이에다가 해서 싹 뺄 거 빼고 또 부러진 거 부서진 거 다 빼고 아주 온전한 씨앗만 갖다가 뿌렸는데 왜 가라지가 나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하는 말이, 그래, 원수가 와서 그리 뿌렸구나, 그렇게 말합니다. 주인이 종들 데리고 곡식을 뿌렸는데 그 위에다가 원수가 와서 더 뿌렸다는 거야. 2차로 뿌렸다는 거야. 2차로. 더 뿌렸단 말이야. 2차로 뿌렸다 그 말이야. 여기서 원수는 누구냐 하면은 마귀와 귀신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마귀와 귀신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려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존재하는 놈들입니다. 이들은 우리에게 좋은 일을 절대 주지 않습니다. 이들은 속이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 뿐이요. 그래서 이것밖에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라지가 지금 이 집에 났는데 여기서 말하는 가라지는 실제적으로 농사짓는 농부들에게 일어나는 일을 예수님이 그대로 얘기를 한 거예요. 가상의 얘기가 아닙니다.
가라지는 곡식을 괴롭히는 놈이에요. 이 가라지가 신기한 것은 오늘 여기 보니까 가라지가 곡식 가운데 있어서 이 가라지를 뽑을까요? 하니까 주인이 하는 말이 놔둬라. 가라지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까 염려스럽다. 추수 때 되면은 이 가라지가 눈에 띄고 곡식이 다 눈에 정확하게 띄니까 가라지만 그냥 그때는 목만 딱꽁 딱꽁 딱 잘라서 불에 태워버리면 되느니라. 그건 맞는 말이에요. 이 얘기는 농사를 지어본 사람은 너무나 잘 알아요. 이 가라지라고 하는 말을 실제적으로 논에는 피를 말해. 피. 예, 논에는 피를 말합니다. 피. 뭐 우리 몸에서 흘러나오는 피가 아니고 벼농사를 지으면 벼와 비슷하게 어려서는 똑같이 생겨서 목이 이삭이 나올 때는 다르지만 거의 전문가가 아니면 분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벼와 가라지는 흡사합니다. 거의 흡사해요. 근데 가라지는 벼보다 조금 키가 큽니다. 조금 더 커요. 예, 그래서 바람이 불면 이 가라지는 이삭이 나오기 전에는 항상 내가 제일이요 하고 바람만 불면 그냥 흔들흔들흔들흔들 합니다. 벼들은 가만히 있는데 이게 교만인 거죠. 그러니까 가라지는 이 벼보다 조금 커요. 그러니까 이 전문가들은 금방 구분이 돼. 근데 그게 혼자 가라지가 따로 혼자 있는 가라지는 단 한 개도 없어요. 꼭 벼포기 속에 같이 있어. 이거 성경이 얼마나 정확한지 몰라. 너무너무 정확해. 벼포기 사이에 꼭 끼어 있어. 혼자 있으면요 얼마나 좋아요. 그는 뽑아버리면 간단한데 혼자 있는 피는 절대 없어. 논에. 같이 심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꼭 벼포기 속에 꼭 같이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기도 저 그렇게 말씀하잖아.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에요. 왜 그러느냐? 지를 뽑으면은 곡식까지 뽑을까봐 농부들이 염려스러워서 놔두도록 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 마귀 새끼가 대단한지 몰라.
마귀가 가라지를 씨를 뿌리고 가는 때가 언제냐 하니까 잠잘 때 뿌리고 갔다고 하잖아요. 25절에 사람들이 잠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더 뿌리고 갔다. 2차로 뿌리고 갔다 그 말이에요. 1차는 농부가 뿌렸고 2차는 잠잘 때 마귀 새끼들이 와서 뿌리고 갔다. 원수가 뿌리고 갔다 보잖아요. 우리는 이걸 잘 알아야 합니다. 언제 마귀 새끼가 와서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산업에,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의 소유에다가 이 가라지 씨앗을 뿌리고 가는지를, 그 시기가 어느 때인지를 잘 알아야 돼요. 아무 때나 뿌리고 가는 게 아니요. 꼭 농부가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 뿌려. 예? 농부가 씨 안 뿌리면 마귀도 안 뿌려. 잠잘 때란 말은 육신의 잠을 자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잠을 자는 걸 말해요. 신앙의 잠, 기도의 잠을 말하는 거예요. 기도의 잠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잠, 영적인 잠을 자고 있어요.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성찬식을 하신 다음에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제자들 데리고 가서 제자들 옆에다 두고 예수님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저쪽에 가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이 습관을 쫓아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습관을 쫓았단 말은 늘 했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습관을 쫓아 이 새벽에 나오잖아요. 습관을 쫓아. 그러니까 이제는 몸이 여러분에게는 체질화 돼버려서 새벽기도 되면 벨이 안 울러도 딱 깨일 거리요. 전 벨이 안 울러도 딱 새벽 3시 20분이면 항상 일어납니다. 3시 20분이면. 자동이요, 자동. 예. 한 몇 시에 잤다, 1시에 자도 3시 20분이면 일어나. 예를 들어서. 예. 이 습관을 쫓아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다. 예, 습관을 쫓아 날마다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곳에서 저희에게 이르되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러죠. 시험에 들지 않게. 사단이 와서, 마귀가 와서, 귀신이 와서 고통거리를 가져다 주기 전에 깨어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고통거리를 가져다 주지 못하도록. 가라지가 뭔데요? 고통이잖아요. 아픔이잖아요. 실패잖아요. 이런 일은 우리는 안 생기기를 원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냐? 마귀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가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말을 가라지 뿌린다고 안 하죠. 초친다고 그러죠. 초친다고 그래. 초친다고. 좋은 일에 초친다고 그래. 누가? 마귀 새끼가. 저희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를 내가 안 지게 하옵소서 그 얘기를 하잖아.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실컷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놓고는 마무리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 원합니다. 우리는 무조건 우리 원대로만 다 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일 안 해. 여러분도 기도 실컷 해놓고 뭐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원대로 되는 거지 우리 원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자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내려와서 힘을 돕더라 그랬어요. 힘 주시고 능력 주더라 그 말이죠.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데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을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무슨 말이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가기 전에 정신 차려서 기도해라. 그 얘기잖아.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가기 전에 너희들에게 각각 고통은 다르게 가라지를 뿌리고 가요. 그런 일이 있기 전에 일어나서 정신 차려서 기도해라. 나중에 가라지 이미 마귀 새끼가 와서 뿌리고 간 다음에 그때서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못 살겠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지 말고 그것들이 와서 뿌리고 가기 전에 정신 바짝 차려라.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하는 자가 시험거리를 만듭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해요. 기도 안 하면 복을 줄 수가 없어. 하나님은 복을 주기 위해, 성경은 뭔데 전부가 우리에게 복 주겠다는 얘기예요. 영적인 복, 신령한 복, 땅의 복, 자손의 복. 그걸 한마디로 말해서 나와 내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이라고 제가 이 성경에 32,500번이나 하신 축복을 한마디로 딱 줄여서 제가 만든 거예요. 나와 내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이. 여기에 하나님이 복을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다 그거죠. 우리는 누가 시험거리를 만드는지 정확히 아셔야 돼. 우리의 삶에 원치 않는 아픔, 고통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그 모든 것은 다 원수 마귀들의 산물이요, 귀신들의 역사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기도하도록 하기 위해서. 마귀와 귀신이 시험거리를 나와 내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에 만들지 못하도록 하려면은 깨어서 기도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기도해야 한다. 뭐 이 세상에 뭐 공부 잘한 사람은 마귀가 가라지 뿌리고 안 간답니까? 뭐 잘생겼으면 그 집에는 뿌리고 안 간답니까? 예? 그거 아니잖아요. 마귀도 이쁜 사람 더 좋아해. 예? 마귀도 돈 있는 사람 더 좋아해. 예? 마귀도 잘난 사람 더 좋아해. 집에 주인이 불 켜놓고 앉아서 TV 보거나 집에 주인이 앉아서 불 켜놓고 치매 걸린 노인 양반하고 앉아서 화토치고 있으면은 도둑놈은 안 돌아와요. 저 밖에서 언제까지 잠잘 때까지 기다려. 도둑놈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안에서 불이 켜졌는데 똥 먹어라, 똥이요 똥 막 그래. 이게 동이죠, 동. 이게 화토를 쳤던 모양이야. 똥이요 똥 그러니까 도둑놈이 밖에서 들으니까 저것들은 무슨 똥을 먹으라 하겠어갖고 막 그런다냐. 얼마나 못 살면 저렇게 똥 먹으러 간다냐. 똥 먹어 막.
아들이 어머니한테 똥 들고 있으니까 똥 먹으라, 똥 치라고 이제 큰 소리인데, 그러니까 도둑놈이 도둑질을 하다가 그 소리 듣고는 도둑질하러 왔다가 저것들은 똥을 먹을 정도로 저렇게 살기가 어렵냐고 다른 집에서 도둑질한 거 놓고 갔다 그러잖아. 도둑질하러 왔다가 놓고 갔대. 깨어있으니까. 마귀가 가라지를 뿌리고 가는 대상을 성경에 쫙 보면은 남자고 여자고 상관없어요. 무차별이에요. 어린이고 청년이고 어른이고 노인이고 상관없어. 모두에게요. 종이고 왕이고 권세 있고 없고 아무 상관없어. 다 뿌려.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다 뿌려버려요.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베드로가 너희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그죠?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 무슨 말이에요? 마귀가 가라지 뿌리고 가기 전에 정신 차리라. 마귀가 가라지 뿌리고 가면요, 예수 그만두어버린 사람 수도 없이 많아요. 그걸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예수 믿어도 별 볼 일 없네, 오히려 나쁜 일만 생기네 하고 뒤로 나자빠져버린 마귀가 노리는 게 그거잖아요. 마귀가 가라지 뿌리는 이유가 바로 그걸 원하는 거예요. 마귀가 우리 각자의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에 악한 씨를 뿌리지 않기를 원한다면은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거예요. 누구도 불가능해, 이것은. 네, 불가능한 거예요. 날마다 잠만 자고는 불가능한 거예요. 잠잘 때 마귀가 와서 가라지 뿌리고 간다고 안 그럽니까? 우리 집에 CCTV 아무리 동서남북에 갖다 붙여놔 보세요. 그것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을 지켜주지 못해요. 전 세계에서 요즘 소문난 진돗개가 여러분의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을 못 지켜줘요. 우리 자신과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야 하는데 기도 외에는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
여러분, 남은 우리 집을 누가 지켜줘? 우리 가족을 누가 지켜줘? 자기들도 못 지키는데 누가 지켜주냐 그 말이에요. 우리 가정을. 안 그래요? 우리 가정은 우리가 지켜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 우리가 지켜야지. 내 소유 우리가 지켜야지. 내 사업 우리가 지켜야지. 누가 지켜줍니까? 자기들도 못 지키는데. 여러분, 오늘 이 얘기를 예수님이 왜 하셨냐? 우리는 복받고 살기 원하지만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라지를 뿌리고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것이 그의 전공이요. 전공 분야예요. 전공 분야. 이게 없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있지 않습니다. 기도 안 해요. 고난이 와야 기도하지, 고난 안 오면 기도 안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적당한 때, 때를 따라 고난도 주기도 한 거예요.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를 깨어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 기도하다가 우리 주님 모두 만나. 오늘 보세요. 가라지는 비어서 불사르고 지옥 보낸다 그 말이에요. 곡식은 거두어서 알곡은 뭐요? 곡간에 넣는다. 천국에 넣는다 그 얘기요. 여러분들 다 천국 곡간에 함께 다 들어갑시다. 할렐루야. 갔더니 어? 왜 저분 안 보이지? 어? 이분은 왜 안 보이지? 그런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